결혼식 준비로 시끌벅적합니다. 오늘의 신부 난연입니다. 예쁘게 화장을 하고 신랑이 오기를 기다리는 중이지요.
快藏起来吧！你得藏，不能让新姑爷就这么顺顺当当的把你接了去，得让他找，找的时间越长啊，往后对你越好。
신랑이 탄 가마가 들어오는데 숨어있던 난연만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
这些首饰就用来买棺木吧，
난연은 지인에게 가족들의 장례를 부탁하지요.
帮我起一个坟。这副耳环就放在我的空棺里。
你得逃啊，逃得越远越好。江家就是你这么一条根了。
난연은 복수를 위해 살인청부업자인 이청양을 만납니다.
我是李青阳，有什么事说吧。
杀一家人，一个不留。
你说说，你准备出多少钱？
你看我能值多少钱？
하지만 청부를 위한 돈도 지불할 수 없던 상황이었죠.
我没有钱，但我可以卖我自己。
这仇是大仇了。
他杀了我丈夫和儿子。
어이가 없던 이청양은 난연의 부탁을 거절합니다.
别想报仇的事，记住，你没见过我，我也不认识你。
난연은 혼자서라도 복수를 감행하기로 합니다. 이 사람이 바로 난연의 가족을 몰살시킨 운군표입니다. 난연은 남자처럼 옷을 입고 운군표에게 접근합니다. 운군표를 향해서 총을 꺼내든 순간 상처를 치료하려는 난연에게 이청양이 나타납니다.
现在你该明白了吧？凭你想杀熊金彪是不可能的，杀人可不是闹着玩的。
你想干嘛？
난연의 간절한 모습에 살인 청부를 받아들이기로 한 거죠.
从今天起，出了这屋，我是王掌柜的，你是王掌柜的太太。进了这屋，你睡床上。
두 사람은 장사를 하는 왕씨 부부가 되어 운군표의 저택으로 초대를 받습니다.
今天请二位来，没有别的意思，就是想认识一下。
老爷，
하지만 운군표는 이미 부하를 통해서 유명 살인 청부업자인 이청양이 자기를 죽이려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过来的情况，他恰恰是在行刺那天到的。
그래서 새로 마을에 들어온 왕씨 부부를 의심하고 있었던 것이죠.
王掌柜，其实我是有事求你呀。正月初六，我有一场三岔口，没有看完。
龙城镇的人好像都知道，熊老爷您受了惊吓。
我就是弄不明白，李青阳为什么从300里外赶来杀我？
看来我们是不应该来这儿的。
이청양은 태연하게 운금표의 협박을 받아넘깁니다.
我们来这儿让熊老爷不高兴了。
我怎么才能够相信你们呢？请问王太太，凶手行刺的时候，肩头上中了一枪。
我这要是不让看，还真是说不清楚。
자기를 습격했던 자객이 이청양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哈哈哈哈哈！看来二位是当真了。
운금표는 이제 난현에게 묻습니다.
老使我想起一家人来。龙城镇往南500里有一个江家庄，不知道王太太知道不知道？
바로 난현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였죠.
9年前遭了大难。
多事之年，这样的事我没听过一些。
운금표의 의심은 이것만으로 풀리지 않았습니다.
熊家太太呀，在这儿等了好一阵子了。
熊太太有事儿吗？
我那个儿子啊，成天爱画个画。那天碰见你们，就想着给王太太画一张像，
부인을 보내 아들의 그림 모델이 되어달라고 하죠.
只好来求你们了。
난현은 원수의 아들 앞에서 모델이 되어줍니다. 그 원수의 아들이 난현에게 이야기합니다.
这一段，父亲心里有事，他在戏园看戏的时候，有人想杀他，别人就会杀你。我觉得很可怕，天下太乱了，我一点都不喜欢。我是真想找一块干净的地方，可以好好的作画。
난현은 그 아들에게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죠.
你觉得好吗？
운금표는 경극을 보여준다며 또다시 왕씨 부부를 초대했습니다.
让王太太辛苦了这几日，今天就算是个回报吧。已经入夜了，王掌柜和王太太要是不嫌弃的话，可以在这儿住一宿。
진짜 부부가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 자기 집에서 자고 가라고 하죠.
熊的疑心还没有消除，他这是在试探我们。
난현은 원수의 집에서 이청양과 첫날 밤을 맞이합니다.
今天我只想跟你说一句话：只要我还有一口气，我一定为你杀了仇人。
난현과 이청양은 진심으로 서로를 좋아하게 되죠.
我信。
그림을 보고 있던 난현에게 운금표가 다가갑니다.
刚才我在家里翻出了一样东西，
난현이 자기 관 속에 넣어달라고 했던 바로 그 귀걸이였죠.
从来没看过这么好看的东西。我改了主意，
난현은 이청양에게 부탁합니다.
只杀熊金彪、熊太太和熊少爷，他们不该死。
다른 가족들은 빼고 오로지 운금표만을 없애달라는 것이죠. 운금표를 제거하기로 한 결전의 날입니다. 가마 행렬이 멈춰서고 총이 발사됩니다. 일이 잘못됐습니다. 운금표가 아니라 운금표의 아들이 죽게 된 것이죠. 난현은 운금표 앞으로 끌려갑니다.
后天出殡，拿这位王太太给少爷祭坟。
난현은 공개 처형을 당하기 위해서 끌려가는 중입니다. 저 멀리 이청양이 나타났습니다.
你放了他，来日九泉之下，我们相安无事。
一男一女，一阴一阳，血祭我儿子。
只是害了你，是因为我，是我害了你。
你可以不来的，不必为我。
是我对不住你，我死都不能救你。能和你一起死，是我李青阳的福分。
죽음을 눈앞에 둔 두 사람은 두려울 게 없습니다.
下辈子我给你当老婆，给你生儿子。
松绑，
운금표가 난현에게 이야기합니다.
有些话我还是想和你说一说。我一生中最后悔的，就是轻信了别人的挑唆，对你们江家做下了那样的事。我就一直在找你，我想能为你做点什么。我完全应该杀了李青阳，正因为怀疑到了你，我才没有动手。尽管他杀了少爷，我还是可以放了他。我不愿意再看到你又失去一个亲人。我想让你留下来。你要是真想杀我，那我这条老命就是你的。
난연은 말없이 돌아섭니다.
桃花庄的桃花什么时候开？
今年立春早，回去怕是就能看见。
이 작품은 장예모 감독의 작품이 아니라 장예모 감독이 제작에 참여했던 작품입니다. 그리고 중국인의 연인 공리가 아니라 오천련이 주연인 작품이죠. 아마도 당시 장예모 감독과 공리가 워낙 유명했던 터라 이런 식으로 마케팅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이건 사기 아닌가요? 영화를 보며 흥미로웠던 점은 이 작품에서 두 사람이 거주하고 있던 집이 바로 장예모 감독의 작품 홍등에 등장했던 그 대저택이라는 겁니다. 어쩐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이지요. 복수를 주제로 한 영화이지만 복수의 끝이 기대만큼 개운하지 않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라는 방식의 접근만이 전부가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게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사실 전 일가족의 몰살 이후 난연이 무공을 연마해서 싹 다 쓸어버리는 그런 전개가 아닐까 싶었는데요. 완전히 제 예상을 벗어나 버렸습니다. 밋밋한 전개와 개연성이 좀 많이 부족한 이야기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 당시에 이런 영상미와 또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고 싶네요. 감사합니다.